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오늘도 스티커를 하나 만들어서 공유를 하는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제가 요새 스티커를 되게 많이 만들고 있죠. 그래서 어떻게 다운받는지부터 보여드릴게요. 제 홈페이지에 보시면 여기 카테고리 눌러서 스티커를 들어가시고요. 제일 처음에 있을 거예요. 뮤직 플레이어 스티커라고 만든 거예요. 얘를 눌러서 Get it now 버튼을 눌러주시고 여기에 이름이랑 이메일 주소 적어서 다운을 받아주시면 돼요. 적어야 될 사항을 다 적고 나면 바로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시 한번 다운로드, 상단에 방금 다운로드된 항목이 압축된 파일이거든요. 얘를 눌러주시면 저희 아이패드에 있는 파일 어플로 연결이 되고 방금 다운받은 게 이 압축 파일이거든요. 얘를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압축이 풀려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시면 피엔지 파일을 제가 다 잘라놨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사진 어플에다가 저장을 하시고 쓰셔도 되고, 아니면 이 상태에서 굿노트를 옆에다가 놓고 split view로 스티커를 정리하시면 되겠죠. 따로 스티커북 갖고 계시는 분들은 그 이미지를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다이어리 안에다가 정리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이렇게 꾹 눌러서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다 옮겨서 정리를 해서 쓰시면 돼요. 저는 아직도 노트쉘프를 쓰고 있거든요. 근데 굿노트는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니까 굿노트를 예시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에서 보시면 이 이미지들은 노래 제목만 쓸 수 있게 만든 거예요. 컬러는 각 스타일마다 여섯 가지 컬러로 되어 있고요. 얘를 이런 식으로 끌어와 보면 이런 디자인이거든요. 이런 스타일이고요. 일단 하나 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얘를 여기다가 원하시는 데다가 놓고 쓰시면 되고요. 크기 조정을 눌러서 뭐 이런 식으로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에다가 딱 맞으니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죠? 일단은 여기다가 할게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저는 약간 한 노래에 꽂히면 그거를 조금 계속 주구장창 듣는 습관이 있어서 이거를 계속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만들게 된 건데 여기에다가 노래 제목이랑 가수 이름을 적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오늘의 테마송을 적어주시는 거죠. 그 다음에 다른 이미지를 보여드리면 여기 약간 직사각형 모양으로 된 게 있을 거예요. 이거는 똑같은 스타일인데 이 보라색 컬러랑 이 동그란 거랑 이거 하얀 거 네모난 거를 가져와 볼게요. 이 이미지들은 그러니까 이 노래 제목만 쓰는 거를 제외하고 이 앨범 아트가 들어가는 스티커들은 구멍이 뚫려 있어요. 이 스티커 위에다가 앨범 아트를 넣는 것보다는 밑에다가 넣는 게 조금 더 위치 맞추기가 편한 것 같아서 구멍을 뚫었거든요. 보통 뮤직 어플에서 보면은 앨범 아트가 있잖아요. 저는 요거를 캡처를 해서 쓰는 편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플레이리스트도 요거를 캡처해서 쓰시면 되겠죠? 자, 만약에 이 노래를 듣고 있다. 이게 오늘의 테마송이다 하면은 요거를 캡처를 해서 이런 식으로 앨범 아트를 캡처를 해서 사진 앱에다가 저장을 하고 굿노트에서 이미지를 불러왔는데 왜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자르기를 할게요. 이런 식으로 하신 다음에 노트쉘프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 레이어 이동을 하는 기능이 있어요. 근데 굿노트에서는 그냥 먼저 나온 레이어 순서대로 약간 그 적용이 되는 거죠. 얘를 먼저 불러왔기 때문에 잠깐 얘랑 조금 비슷한 크기를 맞춰주시고 크기 조정을 해서 이 정도면 되겠다 한 다음에 얘를 나중에 불러와야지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거거든요. 복사해서 다시 한번 붙여넣기를 해야 돼요. 이게 조금 불편하죠. 노트쉘프에서는 되게 편한 기능이 있는데 그것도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앨범 아트를 정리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개를 동시에 붙잡아서 크기를 조정을 하시고 원하는 위치에다가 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노래 제목이랑 가수 이름을 직접 손글씨로 적어주셔도 되고요. 조금 더 깔끔하게 적고 싶으신 분들은 텍스트 상자를 이용해서 쓰시면 되겠죠. 이 스티커 사용했던 것처럼 똑같이 이 네모 스티커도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앨범 아트를 여기다가 넣으시고 꾸며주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노트쉘프에다가 어떻게 썼는지 대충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글씨를 적었고요. 여기에다가는 텍스트 상자를 이용해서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적었거든요. 이 폰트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나눔 발음 펜이거든요. 요렇게 쓰시면 돼요. 자, 이렇게 꾸미면 되겠죠? 그리고 이 상단에 있는 이 문구 같은 경우에도 그냥 제가 텍스트를 넣어서 약간 스티커 같은 이미지를 넣은 거예요. 이 폰트 같은 경우에는 구글 폰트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슈, 슈리크? Shrikhand? 이 폰트거든요. 이게 아이패드에다 설치를 하셔가지고 쓰시면 되는 거예요. 아이패드에 폰트 설치하는 거는 다른 영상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굿노트에서 한번 이 폰트를 써볼게요. 텍스트 상자 눌러서 여기에다가 Today's Song이라고 했고요. 이 폰트를 여기 이렇게 눌러주시고 컬러를 여러분이 골라서 이쁜 컬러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올가미에서 텍스트 상자를 빼고 다 해제한 다음에 얘를 복사를 하고 붙여넣기 해서 색상을 바꿀 거예요. 색상을 조금 이런 색깔로. 그래서 얘를 선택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꾸민 거거든요. 제가 노트쉘프에 보시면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왜 하트를 넣었나 알려드릴 건데, 여기 스티커 중에 보시면 이렇게 생긴 게 있을 거예요. 얘를 하나 갖고 와 볼게요. 이거는 플레이리스트를 정리하기 위해서 만든 건데요. 유튜브에서 플레이리스트 되게 좋은 거 많이 올려주시는 분들도 많고, 아니면 뭐 스포티파이라던가 다른 뮤직 어플에서 그냥 다른 분들이 올려준 플레이리스트를 듣는 경우가 있잖아요. 저는 그렇게 듣는 편인데, 이 뮤직 어플에 보면 플레이리스트가 이렇게 사진이 이뻐요. 저는 최근에 성시경 <laughs> 목소리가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이 플레이리스트를 진짜 계속 들었는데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를 캡처를 해서 이렇게 앨범 아트를 잘라주시고, 굿노트에서는 앨범 아트를 먼저 불러오는 게 나아요. 얘를 또 다시 지워야 되기 때문에 일단 사이즈를 맞추고 이렇게. 그래서 올가미에서 아까 껐던 거 켜주시고 복사, 그다음에 얘는 없애버릴 거예요. 삭제. 그다음에 붙여넣기. 이런 식으로 하고 이 하트를 가지고 와서 이제 플레이리스트에도 내가 더 좋아하는 그런 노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조금이라도 더 좋아하는 노래가. 그래서 그거를 체크하려고 이 하트 모양을 넣었거든요. 복사를 해서 뭐 직접 색을 칠하셔도 되고 이렇게 맞춰서 넣어주셔도 되고요. 여기에다가 노래 제목을 써주시면 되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다음에 뭔가 노래를 듣고 싶을 때, 아, 내가 이런 날 이 노래를 들었었지, 이렇게 정리도 할 수 있으니까 한번 사용을 해보시라고 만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노트쉘프를 아직도 쓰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레이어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였는데요. 그 레이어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완벽하게 뭐 잘 돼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쓸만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요거를 이렇게 갖고 왔어요. 보통 굿노트라면은 앨범 아트를 불러왔을 때 이 위에 있는 거잖아요. 앨범 아트를 얘를 불러오면 이 스티커보다 위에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굿노트에서는 얘를 복사를 한 다음에 다시 붙여넣기를 해서 위로 올려놨어야 됐는데 노트쉘프에서는 이거를 이미지를 위아래로 보내는 기능이 있어요. 얘를 일단 이렇게 사이즈를 대충 맞춰준 다음에 뒤로 보내려는 이미지를 눌러서 이 다시 보내기라는 말이 한글 번역이 이상하게 된 건데 얘를 누르면 뒤로 가는 거예요. 자, 다시 보내기. 그럼 뒤로 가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거예요. 이 텍스트도 뒤로 보내고 앞으로 보내고를 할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다시 보내기 하면 맨 뒤로 가고 전면에 가져오기 하면 맨 앞으로 왔죠.
그래서 이렇게 이게 노트쉘프의 좀 좋은 기능 중에 하나죠. 그리고 얘를 눌러서 잠금도 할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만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만든 뮤직 플레이어 스티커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열심히 저보다 더 활용 많이 해주시고 여러분이 하시는 블로그라던가 에스엔에스에다가 리뷰 같은 거 써주시면 제가 찾아가니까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또 많이 많이 사용해주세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댓글이랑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